안녕하세요. 저는 인생 첫 차로 아반떼를 구입을 했습니다. 출고된 지 한 달 반 정도 됐고요. 모델은 아반떼 CN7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 트림은 인스퍼레이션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내부 시트는 이렇게 베이지로 했는데 정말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인생 첫 차기도 하고 운전도 처음 하는 거라 완전 쌩쌩쌩쌩 초보거든요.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주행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차를 타면서 느낀 부분들, 기능적인 부분들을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일단 너무 단순하지만 가장 편하게 생각하는 거는 스마트키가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가 사실 아까 열면서는 영상 촬영하느라 키를 사용해서 차를 열었는데 요거죠. 근데 사실 평상시에는 이 키를 잘 사용을 안 해요. 요게 소지를 하고 있으면은 소지를 한 상태로 차에 다가가면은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 손을 대면 알아서 따닥 하면서 문이 열리기 때문에 닫을 때도 이렇게 터치로 손잡이 부분 딱 대면 따닥 하면서 닫혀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요즘 나오는 차들 대부분 그럴 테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능 첫 번째가 스마트키고, 또 어디 갔지?
이것도 주셨는데 사실 제가 요거를 뭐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진 않고 이렇게 콘솔에 넣어갖고 다니는데 보통 발렛 맡길 때나 그럴 때 사용하면 좀 유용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키를 굳이 들이지 않아도 이쪽 패드에 이렇게 대면 시동도 걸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로 키도 열고 잠글 수 있는 거라서 이것도 굉장히 편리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편했던 거는 이 전동 시트와 시트 포지션인데요. 여기 그 차량에서 설정을 해놓으면 제가 문을 열고 닫을 때 포지션이 좀 바뀌어요. 이렇게 보면 뒤로 밀리고 있죠? 잠깐 다시. 응? 안 닫혔다. 다시 당겨지죠? 그리고 내릴 때는 좀 더 편하라고 폭을 넓혀주는 거예요, 알아서. 이렇게 내리기 편하게 밀어줬다가 다시 당겨주고, 요 기능도 뭔가 단순하지만 너무 편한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지션을 설정을 하고 제가 주행할 때 뭔가 편리하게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요 세트 버튼을 한번 누르고 1번을 누르면 1번 값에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맞춰놓은 걸로 다시 이동을 해볼게요. 누르면 설정 1로 변경합니다 하면서 지금 제 주행할 때 편한 포지션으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보통 2번은 제가 그냥 있을 때 편한 자세로 맞춰놓긴 했는데, 그래서 누르면 설정 2로 변경합니다 하면서 뒤로 좀 물러났죠? 요 전동 시트와 시트 포지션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아까도 이거 보면서 느낀 건데 제가 문이 웬만큼 닫아서는 잘 안 닫혀요.
닫혔네. 이게 제가 한동안은 계속 문이 열리고 다시 닫고 요거를 반복했던 이유가 제가 생각했던 힘보다 좀 세게 닫아야 닫히더라고요. 이게 근데 아반떼만 그런 건지 모든 차가 그런 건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 생각보다 이렇게 세게 닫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세게 닫아야 문이 제대로 닫혀서, 아니면 문을 좀 살살이지만 잘 닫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무튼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포지션 그냥 걸어볼까? 포지션을 일로 바꾸고, 왜냐면 지금 브레이크가 너무 멀어서 발이 안 닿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죠?
높이는 살짝 닿는데 근데 이 정도는 뭐.
제가 시동을 켰다가 핸드폰이랑 차랑 자동으로 연동이 되면서 제가 재생 중이었던 유튜브가 <laughs> 실행이 되면서 녹화가 꺼졌어요. 그래서 다시 실행을 했습니다. 일단 여기 클러스터를 보면 제가 설정한 거는 이 큐브 모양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원래는 계기판 모양으로 해놨다가 제가 보기에는 그 계기판 숫자가 40 정도 된 것 같은데 실제 속도는 30이고 이런 정도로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정확도 있게 제가 보려고, 저는 아무래도 초보 운전이다 보니까 그런 숫자적으로의 개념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서 큐브로 바꿔놓은 상태고, 요 가운데는 지금 나침반 모양으로 되어, 아이고. <laughs> 잘못 건드려서 와이퍼가 움직였어요. 나침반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설정은 사실 내비게이션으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내비를 설정하면 내비 모양으로 바뀌거든요. 안내 모양으로. 잠시만요. 설정을 오토 스테이 안내 시작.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이렇게 안내하면서 얘가 바뀌었죠, 화살표로. 그래서 보통 한 1km 후 우회전 요 정도의 화살표 방향 안내 화살표 정도 안내를 해줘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되게 편할 줄 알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쪽 내비를 좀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잘 자주 보진 못합니다. 이쪽 내비를. 보이더라도 결국에는 이쪽 내비로 다시 확인을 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가시성이 엄청 좋지는 않다.
그리고 이제 기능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쪽 버튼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사실 거의 안 만져요. 사용할 게 없고, 뭐 이런 거는 음량 버튼이고, 음량도 사실 이 핸들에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주행 중에 핸들에서 손을 떼서 여기로 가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잘 안 만지고, 굳이 사용한다 하면은 뭐 중간에 요 정도? 맵으로 가는 정도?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뭐 딴 거를 보고 있다가 맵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 요 버튼은 가끔 누르는 것 같아요. 화면을 봐야 되니까. 그리고 뭐 온도 조절하는 거 이외에는 뭐 열선, 운전석 열선, 그 다음에 조수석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공기 뭐 내외부 순환 요 정도는 눌러요. 그리고 나머지는 눌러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자주 사용하는 거는 요 안에 있는 건데, 사실 이 우측에 있는 것도 <laughs> 잘 사용을 안 해요. 이 smart cruise control 또 눌러본 적이 없습니다. 얘도 눌러본 적이 없고, 이 차간 그것도 눌러본 적이 없고, 요거는 이제 이 표시해주는 거를 바꿔주는 거라 뭘로 할지 속도를 표시할지 지금 내비로 한 상태고, 요 버튼은 그거고, 사실 잘 안 눌러요. 이 차선 보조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제가 언제 한번 주행을 하다 보니까 얘가 자동으로 띠디디딕 달리고 있을 때 활성화가 되면서 본인이 핸들을 조향을 해줬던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누른 적은 없고 자동으로 켜진 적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정말 제일 자주 <laughs> 사용하는 건 요건데, 뭐 모드 누르면 뭘 설정해놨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모드를 눌렀을 때, 별을 눌렀을 때, 별이 이제 즐겨찾기인데 저는 뭐 전화번호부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거랑 통화 뭐 걸고 끊는 건데 사실은 요 버튼 하나면은 됩니다. 저는 그래요. 제가 한 달 반 동안 주행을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버튼이 요 음성인식이 음성 인식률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차에 타면 얘부터 눌러서 목적지 설정을 하고 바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해보면 한 번만 누르면 돼요. 누르면 역삼역 3번 출구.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네.
일반 도로로 안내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딱 타자마자 누르고 목적지 설정하고 출발하고, 네, 요거 굉장히 편리하고 좋아요. 그리고 중간에 급하게 전화할 일이 있어도 요거 눌러서 엄마한테 전화해줘.
엄마에게 전화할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알아듣고 편리합니다. 특히 운전 중에는 손을 많이 핸들에서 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딱 눌러서 설정하고 하기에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기능 중에서 이제 이쪽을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요거는 이제 눌렀을 때 어떤 모드로 드라이브를 할 것인지 노멀, 에코, 스포츠, 스마트. 노멀은 그냥 노멀인 것 같고, 에코는 이제 연비를 아끼는 모드라고 하는데 저도 동영상으로 많이 찾아봤는데 에코는 좀 답답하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용 잘 안 하고, 스포츠 모드도 사실 그렇게 달릴 일이 없어서 <laughs> 사용을 안 하고 그냥 스마트로 지금은 해놨어요. 얘가 제 주행 방식에 따라서 자동으로 설정을 해준다고 해서 지금 현재 스마트 모드로 해놓은 상태입니다. 혹시 어떤 게 좋은지, 에코가 좋은지 노멀이 좋은지 혹시 조언해 주실 분 있으면 조언 부탁드립니다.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서라운드 뷰인데, 제가 진짜 이 음성인식도 음성인식이지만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너무 사랑하는 기능, 서라운드뷰 누르면 이렇게 지금 요거는 뒤에를 표시한 것 같고, 공중에서 봤을 때를 이제 모니터로 보여주기 때문에 일단 주차할 때 엄청 편해요. 초보이신 분들은 이 기능을 꼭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주차할 때 정말 너무 많이 도움이 되고, 지금 이 버튼을 눌러서 껐다 켰다도 할 수 있는데 보통 후진 기어를 놓게 되면은 자동으로 돼요. 이렇게 자동으로 서라운드뷰 모니터가 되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활용하시기 좋고, 버튼을 누르는 경우는 사실 많진 않지만 이제 좁은 주차장 입구를 나간다든지 출입구, 그리고 좁은 골목길 이 정도에서 혹시 몰라서, 아직 저도 차폭감이 그렇게 잘 익은 운전자는 <laughs> 아니기 때문에, 초보이기 때문에 눌러서 혹시 모르니 닿는지 안 닿는지 한 번씩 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그거일 거예요. 안전 센서 따다다다다다 하는 거 지금 켜놓은 상태고, 요거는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 사이드 브레이크인데 이제 뭐 이렇게 올리면 체결이 되는 거고, 이렇게 지금 여기 빨간불 들어와 있죠? 지금 체결이 된 상태고, 반대로 내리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풀린 거예요. 풀렸죠? 근데 이게 뭐 체결할 때도 있지, 체결하는 거 무슨 말이지? <laughs> 이게 내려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푸는 경우가 사실은 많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기능적으로 드라이브에 기어를 옮겨놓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풀리게 되어 있거든요. 보시면 이쪽 빨간 사이드 브레이크 등 잘 보세요. 제가 뒤로 이렇게 놓게 되면 풀렸죠. 사이드 브레이크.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풀리기 때문에, 자동으로 풀려서 출발을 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 여기를 눌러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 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주 풀 일은 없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주차하려는데 사이드 브레이크 안 올라 있으면 이렇게 체결을 할 수는 있겠죠? 그런 버튼이랑, 아, 요거다. 이건 뭐지? 오토 홀드 기능. 요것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인데요. 오토 홀드. 요거는 지금 꺼져 있는 상태인데 한번 딱 누르면 여기 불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D단을 놓고 D단을 놨는데 지금 오토 홀드가 켜진 상태죠. 저는 브레이크에서 발을 뗐어요. 이런 기능이에요. 브레이크를 밟아서 차를 정차시킨 후에 그대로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유지시켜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켜져 있으면 정말 편해요. 그래서 도로 주행할 때도 신호대기 걸렸을 때 브레이크를 이렇게 아예 밟고 있지 않아도 대기를 할 수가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간혹 다른 분들은 뭐 차가 막히고 할 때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상황에서는 좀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오토 홀드를 풀고 출발을 하려면 아예 푸는 거 말고 이 정차한 상황에서 출발을 하려면 엑셀을 한번 톡 톡 발로 밟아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풀리죠. 근데 제가 지금 다시 밟아서 다시 됐어요. 발을 또 뗐죠? 그 상황에서 엑셀을 또 톡 한번 밟아주면 요렇게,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끝까지 밟지 않았어요. 그럴 때는 얘가 안 켜지더라고요. 근데 조금만 더 세게 눌러 밀어볼게요. 지금 걸렸죠? 이런 식으로 오토 홀드를 사용할 수 있고, 이제 후진을 다시 들어갈게요.
해서 다시 파킹. 그래서 오토홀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이에요. 근데 이거 역시 끄고 키는 버튼으로 잘 누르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뭐 자동 세차할 때는 꺼달라고 해서 누르긴 하는데 얘도 누르는 경우는 거의 없고 저는 켜두고 다닙니다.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기능 중에 요게 있어요. 후측방 모니터라고 해서 이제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이쪽에서 모니터를 보여주는 건데, 제가 우측 방향등 지금 켰죠? 이런 식으로 보여줘요. 그리고 차가 혹시 다가오면은 저 사이드미러에서 이제 삼각형 빨간 느낌표로 경고를 준단 말이죠. 사운드도 따다다다다다 이러면서 경고를 줘요. 이게 사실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요 모니터를 보긴 보지만 결국에는 사이드미러를 봐야 한다. <laughs> 보게 된다. 그리고 그게 더 안전하다고 느껴지고요. 이 화면에 담긴 게 또 전부가 아니니까 도로 상황을 보긴 봐야 되니까 결국에는 사이드미러를 보게 돼서 요즘에는 잘 이 모니터를 보진 않아요. 이 모니터를 보진 않고 다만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그 후측방 경고 알림이 여기에 경고등과 함께 소리도 나거든요. 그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뭐 우측으로 좌측으로든 차로 변경을 할 때 센서가 움직이면 경고 알림을 주면 그때는 일단은 차로 변경을 하지 않고 멈췄을 때 이제 안전하다 싶을 때 차로 변경을 하면 되니까 그 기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한 달 반 정도 주행을 했지만 한 달 반을 전부 하진 않았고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 운전을 했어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주요적으로 사용했던 기능들, 그리고 느꼈던 주관적인 리뷰들을 해보았는데요. 혹시 제가 모르고 있는 좋은 기능들이나 아니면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기능들이 있으면 공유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운전이 너무 재밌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단 한 달 반 동안 느낀 거는 아반떼는 정말 좋은 차다. 운전하면서 진짜 너무 즐겁게 그리고 안정감 있게 하고 있고요. 요즘 또 차가 없을 때랑은 또 생활 패턴이 조금씩 달라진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한번 나중에는 드라이브 영상도 한번 찍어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기능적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